나 어릴 적 살던 동네에는 무당이 한 명 살았다고 해. 물도 빠지지 않는지 쪽빛 퍼렇게 들인 치마를 너울 너울 휘저으며 산이며 들로 쏘다니던 그 무당은 예전엔 섬뜩하니 당겨 묶은 머리칼만큼이나 신기가 영험하기로 강원도 제일이었다고 하더라. 18살 나이에 한 손엔 보찜을 한 손엔 짐을 메어놓은 나귀를 끌고 마을에 들어왔다는 그 무당은 떨떠름한 표정으로 이장이 내어준 폐가를 나뭇기름을 먹여가며 한나절 만에 근사하게 단장해놓은 여걸이었대. 마을 사람들이 채 스물도 안 되어서는 성혼은 했는가 가족은 뭘 하나 궁금해도 그저 막상 그 무당 앞에 서면 한없이 기가 죽었을 만큼 무당은 인근 동네에서도 찾아와 행상을 펴는 오일장 그 한 귀퉁이에 돗자리 하나 펴고는 오라는 말도 없이 앉아 점괘를 봐주곤 했다더라. 사실 처음엔 보려고 해서 본 사람은 없었대. 지나가다 문득 옆을 보면 새초롬하니 눈꼬리만 바싹 올라간 그 무당이 부채로 입가를 가리고는 바깥 양반 오입질이 보통이 아니시구려. 한마디 획 던지면 누가 끌어다 앉은 것처럼 스스로 주저앉아 점사를 보게 되었을 뿐. 그리고 그런 무당이 마을에 온 지도 40년이 넘어 육순이 다 되어갈 때 일이야. 어째 점사가 예전 같지 않다, 푸닥거리가 시원치 않다. 점점 안 좋은 소문이 돌고 있었는데 하필이면 그해에 크게 흉년이 든 것도 한몫했으리라. 봄녘에 마을에서 돈을 모아 굿도 한판 벌였겠다. 원래 같으면 벼이삭 나달이 하도 굵어 흙을 못 볼 지경이었는데 이젠 이게 볏줄인지 갈대인지 구분이 안 갈 지경이었다고 하던디. 농사로 밥 벌어먹는 일이란 게 본디 사람 일이 하나면 하늘이 아홉을 하니 굿 한 번 했다고 어쩔 수 있는 일도 아니련만 뱃속에 들어갈 게 없으니 오일장 한 귀퉁이에 궁뎅이만 척 빼놓고 앉은 무당이 보기 좋을 리는 없었던 것 같지? 본래 사람 마음이 그럴 것이지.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서 남자아이 하나가 사라지는 일이 생겼대. 동네에서 자그마한 가게 겸 식당을 하는 김씨네 막내똥이라지. 이 재간 6살 나이에 위로 누나가 둘이 있었으나 하필이면 누이 두 명이 고무줄 놀이에 넋이 나간 사이 어느샌가 사라져버렸다고 해. 김씨가 딸년들 둘의 종아리에 피가 보일 지경으로 매를 치는 사이 김씨의 부인이 허겁지겁 무당네를 찾아갔대. 순경이며 마을 사람들도 진즉에 동네를 샅샅이 뒤지고 있었지만 신발 한 짝도 찾을 수 없었던 탓에 말이야. 마치 기다리고 있었던 양 부채로 입깨를 가리고 있던 무당은 방울과 목함을 들고 고수를 대동하여 집을 나섰다더라. 동네 입구 근처에 서낭당에 자리를 펴고 앉은 무당네는 곧 큰 소리로 북을 치며 판을 벌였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무당이 목함에서 작두를 꺼내더라는 거야. 무당이 작두를 타는 게 희한하다는 이유가 뭔가 하니 본디 그녀는 장군신을 모시는 무당이 아니라 애기신을 모시는 동자선녀였다는 것이지. 칼날을 타고 액기를 물리는 일은 장군신이 하는 일. 애기신은 보통 기룡을 점사하고 앞날을 두루 살피는 신이기에 무당은 그때까지 작두를 탄 일이 없었거든. 작두는 그저 보기에도 선뜩하니 날이 살아 희게 빛을 갈라놓은 것이 발은커녕 나무를 가져다 대도 쓱 잘릴 것만 같았대. 동네의 유지며 어른들이 금세 모여 저게 어쩐 일이냐, 생전 저런 없던 사람이 운운하며 이야기를 나누었고 무당과 오래 호흡을 맞춰온 고수도 얼굴이 납덩이처럼 굳었다지. 방울을 들고 펄쩍펄쩍 뛰며 경을 외던 무당이 어느새 여보란 듯이 작두 위로 훌쩍 뛰었더니 사람들 사이에서 새된 비명이 나올 정도로 아찔한 광경이었으나 무당은 어디 저희 집 마당이나 밟는 양 버선도 안 신은 맨발로 아까보다 더 크게 뜀박질을 따더라. 둥둥 쩔렁쩔렁 둥둥 쩔렁쩔렁. 저기 서녘에 존개없신 우리 어르신 원년 금일에 뜀도 채못 떼나가 하나 사라졌으니 찾아주시고. 방울과 북이 한참을 춤을 추다가 어느 순간 경이 멈추었지. 방울소리도 북소리도 딱 멈추고 서낭단 천날리는 소리가 퍼르륵 퍼르륵 사람들 숨소리까지도 누가 목줄기라도 틀어준 것처럼 멈춘 그때 무당의 입에서 생전 처음 듣는 낮고 축축한 여자 목소리가 주르륵 흘러나왔네. 찾았지. 진작에 찾았지. 우리 김씨네 아가 진작에 찾았지. 배줄까? 응? 배줄까? 본디 애기신이 들리면 눈이 짝 감기고 응애 응애 우는 소리부터 내었던 무당이 마치 전혀 딴 사람인 양 고개를 푹 숙이고 어깨를 부들부들 떨며 말을 이었다는 거야. 뒷산에 아무도 모르게 올라가선 낭떠러지에 발을 헛디뎌 죽었다. 죽은 지 벌써 반나절이 넘어 짐승이 뜯어먹은 지 오래다 하며 듣기에도 소름 끼치는 내용인지라 본래 성격이 불같은 김씨가 대번에 멱살이라도 잡을만 했지만 어찌된 일인지 아이를 찾아달라고 나선 부모조차 입이 안 떨어질 정도로 끔찍하고 흉흉한 기운 같은 것이 무당을 휘감아 돌고 있었던 뒤 배줄까 배줄까 하며 어깨를 들썩들썩하는 무당에게 그나마 정신을 좀 차린 마을이장이 그럼 애 장래라도 돌보게 몸이라도 찾아달라고 소리를 내더래.
칼날 위에서 몸을 떨던 무당이 그 말을 듣자마자 고개를 획 들었다. 흰자 아래에 핏물이 고일 정도로 눈이 뒤집혀진 무당이 누가 입꼬리를 잡아다 당긴 것처럼 입술이 갈라지도록 씩 웃더니 그래, 배줘야지. 우리 아기 여기 있지. 하곤 갑작스럽게 허리를 푹 꺾었다더라. 웁, 우액 하는 소리와 함께 무당의 입에서 핏물이 폭포수처럼 쏟아지는데 60다 된 노인네 몸뚱이 하도 앙상해서 광대 밑으로 그늘이 새뼘은 질 법한 그녀였으나 쏟아지기는 욕지기는 못해도 양동이 너댓 개는 잴만 했다지. 아이 가진 부모들이 혼비백산하여 애들 눈을 가리고 비명을 지르며 물러나 소란도 그런 소란이 없었으나 그 사이로 누가 도끼라도 꽂힌 것처럼 장내를 쫙 가르는 곡이 터졌어. 동이야, 끔찍한 광경에 구역질을 하는 사람이 너댓 명은 되는 가운데 김씨네 부인이 무당이 쏟아낸 토사물을 헤집고 무언가를 집어들대 손가락 마디에 손톱만한 점이 있는 아이의 엄지였지. 꺽꺽 숨 넘어가는 소리를 내며 김씨네 부인이 눈을 까뒤집고 기절하니 그제서 사람들 눈에도 보이기 시작한 거야. 핏물들 사이로 뼛조각, 살점, 애기 옷조각, 동네 아낙 몇몇은 그대로 뒤로 넘어가고 다 큰 장정들도 행여라 닿을새라 구르고 찌르며 뒤로 물러나기 바빴대. 김씨가 아내를 돌보러 뛰어나왔으나 그도 핏물에 발이 미끄러져 바닥을 굴렀고, 그리고 그 뒤로도 한참을 더 속을 개우던 무당은 또다시 어깨를 들썩이며 찾았지. 봐라, 내가 여기 다 찾았다. 손톱 반쪽도 안 빼먹고 다 찾았다. 입가에 핏물을 줄줄 흘리던 그녀는 그리 말하곤 휘청 몸을 옆으로 획 뒤쳤다더라. 누가 휘두라기나 한 것처럼 작두가 무당의 머리와 목을 갈랐고, 나중에 고수가 말하길 신기가 다 떨어진 무당이 어느샌가 조금씩 이상해졌다고 해. 애기신을 모시는 신주단지가 사라졌고 집에 날붙이가 점점 늘어났으며 안채에서 고수가 쉬고 있으면 건너건너방인 신당에서 밤이 새도록 기이한 곡소리가 났다고 하더라. 고수가 차라리 점사를 접자고 말도 건네왔으나 마치 새댁처럼 찐하게 입술 연지를 바르던 무당에게 된소리로 욕을 얻어먹기도 했다는 거야. 일이 일어나고 난 후에야 어림해보길 애기신이 다 떠났으니 일을 그만두어야 했으나 미련을 못 버린 무당이 아마도 허주를 들었던 것 같다고. 부르면 부르는 대로 와서 해살을 놓고 폐악질을 부리는 괴력난신이 들었나 보다고. 그렇게 고수도 먼 마을로 떠나고 마을 사람들이 흉하게 여겨 무당집을 불태웠는데 신당했던 자리 마루 밑에서 깨어진 쌀단지와 송아지만큼이나 큰 검은 개 시체가 널브러져 있었더래. 무당이 치성을 드리던 서낭당도 그 뒤로 채 1년을 못 가 다 시들어버렸다고.